아, 방랑자를 뽑기 위해 우리가 이름을 지어줬던 정선궁에 왔습니다. 들어갑니다. 개긴장되네? 아, 일단 봅시다. 스택 한번 봅시다. 딱 60 스택 있어요. 70. 제발. 놀래라 임마, 놀래라.
안녕, 난 타이나리야. 아비디아 숲의 순찰관이지. 우림의 생태와 행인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어. 만약 이곳이 처음이라면.
이걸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? 와, 타이날이다. 근데 치치만큼의 절망은 아니야. 자, 10 스택. 잠깐만요. 아, 아유, 무슨 일 있었나? 아,
내 이름? 세간에서 나는 여러 이름으로 불리지. 모두 다 일반인이 평생을 노력해도 얻을 수 없는 명성을 가진 이름이지만 이제는 과거일 뿐이야. 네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도 좋아.
하루 전에 한돌이죠. 나 왜 이대로 못할 것 같지? 아니, 할 수 있어. 자, 일단 방랑자를 한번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? 그럼 뭐 어쩔 수 없지.
아, 뭔가 넌 이런 거 끼면 안 돼. 오성의 기운을 받아야 된다고 지금. 일단 껴줬어. 간다. 다시 갑니다. 오, 나이스. 이대로 못하겠는데? 제가 지금 80인가요? 70인가요? 또 언니 안녕.
아. 자, 방랑자 안녕? 씨발. 아니, 바로 가야 돼, 바로 가야 돼. 20.
30, 40, 70.
80. 와, 나 미쳤네, 진짜, 내가. 안녕, 반가워. 와, 1돌이다. 간다! 어? 누가 갑자기 상세 결정을 줬네? 아, 모르겠다. 아, 감사합니다. 씨발. 자, 갑니다. 씨발, 내가 이 지랄 해서까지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돌. 와, 이돌이다.
느려.
와, 이돌이다.
샘플 채취하러 가자.
아, 타이나리는, 굉장히 좋았거든?
네 말에 따를게.
개이 새끼가. 그래도 안 나온 거보단 차라리 타이나리가 나아. 그럴걸? 아, 이거 좀 남았는데 이걸로 툴레이툴라 마시나 볼까? 어? 진짜? 아니지? 야, 10법인데 이상하지 않아 이거는? 아, 씨발. 그래, 뭔가 이상했다니까? 아, 놀래라. 개새끼. 아, 그럴만했어. 이거 인정. 이 도넛 누구한테 주지? 누구 껴주지? 샤를로테 쓸래? 아, 니가 가지고 있어 그냥. 아이야.
얻었으니까 좀 갖고 놀아볼까?
조금 놀아보자. 진리는 돌.
개꿀잼인데? 방랑자 뽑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때려치고 싶다.